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금거래소의 송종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첫 유튜브 방송 어, 녹화하고 있습니다. 어, 에스비에스 연기대상 받은 이제훈 배우, 어, 택시 원, 투, 쓰리에 출연한 어, 배우죠. 어, 요즘 에스비에스 어, 종편 채널, 그 다음에 전국 아이피티비를 통해서 한국금거래소 어, 광고가 나가고 있습니다. 이 광고를 보시면 이 한국금거래소 전국 그 가맹점 어, 간판이 이제 확인될 수가 있는데요. 그 주황색 어, 바탕에 흰 글씨로 Korea Gold Exchange, 그 다음에 옆으로는 한글로 한국금거래소라고 어, 표기되어 있는 어, 금거래소가 유일하게 한국금거래소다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방송 해외 금값, 올해 어, 금값 전망에 대해서 많은 그 전문가들이 기사를 내놨는데요. 요약 압축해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에스비씨 같은 경우는 금을 구조적으로 강세 자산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는 어, 온스당 오천 불도 열어두고 있지만 가격이 높아진 만큼 조정과 변동성도 어, 불가피하다고 어, 경고를 하고 있고요. 어, 골드는 어, 여전히 상승 추세이긴 하지만 올해는 그만큼 변동성이 큰 어, 파도, 파고가 높을 거라고 보여진답니다. 키코발 뉴스에서 씨엠이는 이천이십육 년 귀금속의 핵심을 딱 이렇게 봤습니다. 골드는 중앙은행이 계속 사들일 거고, 어, 실버는 실물이 칠 년 연속 부족하고, 금리는 오르건 내리건, 어, 그 어떤 그 전부가 아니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큰 의미가 없다는 이야기겠죠. 시장이 구조적으로 바뀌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매년 연초가 되면 COMEX, 어, 원자재 지수는 자동으로 비중을 다시 맞춥니다. 어, 영어로 표현하자면 rebalancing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작년에 많이 오른 골드와 실버는 규칙상 조금, 어, 팔릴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실버는 시장이 작아서 같은 매도라도 가격이 더, 어, 더 크게 흔들릴 수 있고요. 하지만 이것은 위기가 아닙니다. 일시적으로 지금 팔십 불까지 갔다가 칠십 불대로 하향 압박을 받았죠. 매년 반복되는 기술적인 조정일 뿐이고, 어, 골드는 여전히 어, 지정학 불안 속에서 강한 자산으로 남아 있습니다. 국제금값이 온스당 이만 칠천 불 간다는 전망 기사가 야후발 뉴스를 통해서 나왔는데요. 지금보다 무려 여섯 배 내지 일곱 배 이상 상승 가능성을 언급을 해서 이 기사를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투자 전문가 제임스 리카즈는 골드가 온스당 이만 칠천 달러까지 갈 수 있다는 전망치를 내놨습니다. 이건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계산의 결과인데요. 만약 달러가 다시 골드로 뒷받침되는 체제가 온다면 금본위제로 전환되는 거죠. 미국 통화량의 약 사십 퍼센트를 골드로 커버해야 하고, 현재 미국이 가진 금을 기준으로 했을 때 국제 금값은 이만 칠천 달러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결국 이 전망은 금값보다는 지금의 화폐 시스템이 얼마나 불안정한지에 대한 묻는 질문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은 마이닝발 뉴스. 골드가 천구백칠십구 년 이후 최고의 연간 성과를 냈는데, 글로벌 투자은행들은 이천이십육 년에도 강세로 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모건 스탠리는 골드가 온스당 사천팔백 달러까지 가능하다고 봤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 역시 골드를 핵심 헤지 자산으로 평가했고요. 중앙은행들의 매입과 지정학적 리스크를 배경으로 해서 금은 안정적이고 은은 더 큰 상승 여력이 있다는 분석입니다. 키코발 뉴스입니다. 전 세계 중앙은행들의 금 매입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데요. 십일월 달만 해도 사십오 톤을 순매수했고, 이 중에 폴란드가 가장 많이 사들였다고 합니다. 제이피모건도 이천이십육 년에도 여전히 중앙은행이 금값의 핵심 지지선이 될 거라고 보고 있는데, 금 강세의 바닥에는 중앙은행들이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디스커버리발 뉴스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골드는 오십 퍼센트 넘게 오르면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는데, 글로벌 금융기관들은 이천이십육 년에도 온스당 오천 달러 가능성을 보고 있고요. 핵심 이유는 딱 세 가지입니다. 중앙은행들의 지속적인 금 매입, 실질 금리가 하락할 수밖에 없는 환경, 그리고 지정학적 불확실성. 지금은 지정학적 불확실성이 여기저기에서 계속 늘어나고 있죠. 베네수엘라 그렇고요. 그 다음에 그린란드 그렇고요. 지금 이란도 그렇고요. 자, 단기 조정은 있어도 골드는 다시 전략 자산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골드 시크발 뉴스에서는 글로벌 부채, 통화 팽창, 주식시장 거품을 경고하면서 이천이십육 년 국제금값을 온스당 오천오백 불이 넘어설 것으로 어, 전망을 했고요. 티에스투발 뉴스 이천이십오 년 골드는 육십육 퍼센트 급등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글로벌 은행들은 이천이십육 년에도 어, 골드를 온스당 사천삼백에서 오천 달러 구간을 유지하거나 추가 상승할 가능성을 보고 있는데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 골드만삭스, 제이피 모건 모두 중앙은행 매입과 금리 인하를 핵심 근거로 들었는데요. 다만 이천이십육 년은 상승보다는 변동성의 해가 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그만큼 그, 어, 골드의 변동성이 있을 거라는 내용이 되겠고요. 예, 여전히 골드바 수요는 유지되고 있습니다. 금융권에서의 에, 에, 골드바 판매, 전국 한국금거래소 가맹점을 통한, 어, 골드바 판매, 어, 여전하고요. 어, 그만큼 어, 불투명한 미래에 대한, 어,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들이 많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